네, 이어서 오늘 이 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봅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이 장의 이야기를 한번 다시 돌아봅시다. 어, 모압 여인 룻이 어, 베들레헴에 도착한 후에 먹고 살 길이 막막했었을 때 어, 그래도 어떻게든 어, 자기 시모와 그리고 자기가 살아야 되니까 어, 한 밭에 가서 이삭 줍기를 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이삭 줍기 하는 이 방법 속에서 어, 이, 그 당시 그 지역의 유력한 자라고 할 수 있는 보아스가 이 룻을 보고 어, 룻에 대한 어, 인애, 그러니까 은혜를 베푸는 것을 어, 시작했죠. 어, 그리고 이러한 이 보아스의 인애의 행동은 결국 어, 다윗의 자손이 어, 다윗의 어, 이 어, 뭐랄까요, 왕국을 열고 그리고 예수님의 계보를 이어가는 어, 이런 큰 영광의 자리에 이르게 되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본 말씀입니다. 그래서 왜 하필이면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택하셨을까 했었을 때 어, 결론적으로는 보아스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의 마음 중심과 같았기 때문이다. 그것은 헤세드, 영혼을 긍휼히 여기고 영혼을 사랑하는 헤세드의 마음이었다. 어제 이게 본 말씀인데요. 오늘은 그 이후에 어, 계속해서 이제 룻이 보아스의 은혜와 인애를 입고 그 은혜가 점점 발전되어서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보아스는 이제 어, 룻에게 어, 많은 특혜를 주게 되는데요. 그 특혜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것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식사를 하는데 사실 뭐 거기서 귀찮은 사람이었죠. 왜냐면은 일하기도 바쁜데 옆에서 이삭을 줍고 있으니까 이게 뭐 성가실 수 있는데, 어, 그렇게 성가시게 하는 사람들조차도 보아스가 함께 품고 그 룻과 함께 같이 식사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식사를 하는 장면에서 보니까 떡, 그러니까 이 떡이라는 게요, 어, 이 이스라엘에 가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떡이 아니고요. 이게 빵도 아닌 또 떡도 아닌 애매한 건데요. 막 이만한 큰, 예, 빵인데 안에가 비었어요. 공갈빵처럼. 그래서 이제 겉으로 보면은 무슨 피자 같은데 이거를 실제 먹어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안에다가 뭐 고기를 채워서 먹던가 말아서 먹던가 뭐 이런 건데 아마 그런 거였겠죠. 그래서 그렇게 빵을 이렇게 함께 나누는데요. 빵을 나눌 때 어떻게 하면 자기 빵을 같이 이렇게 띄어서 나눠 먹죠. 그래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빵만 먹으면 맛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빵을 뭐 올리브, 뭐 요즘 발사믹 뭐 이런 건가요? 그런 소스에 이렇게 찍어서 먹는데 그 초까지 같이 찍어 먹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은 쉽게 설명을 해보죠. 우리나라에서 지금은 그러지 않지만 옛날에는 이제 찌개 같은 거 먹을 때 어땠습니까? 어, 밥상에 둘러 앉아갖고 중간에다가 어, 찌개 그 솥을 딱 갖다 놓으면 그 밥상에 앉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찌개를 어떻게 해요? 같이 숟가락을 넣어갖고 같이 막 퍼먹었죠. 그러면서 뭐 바이러스도 먹고 박테리아도 먹고 참, 에, 다정하게 지냈어요. 그런데 어, 그 이유가 뭡니까? 한 식구이기 때문이죠. 말 그대로 식구라는 단어가 어, 가-, 먹을 식자에다 입구자잖아요. 함께 먹는 사람들이잖아요. 지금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인데 함께 떡을 뗀다. 그리고 자기가 먹는 그 초를 같이 찍는다. 이미 이 룻을 자기 공동체의 일원으로 가족처럼 받아들인 거죠. 그런데 이게 얼마나 파격적이에요. 생각을 해봅시다. 룻은 모압 여인이에요. 어, 모압 여인은 여호와의 총회에 가입도 못하고 이방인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룻은 뭐예요? 여자예요. 당시 여자에 대한 대우는 사회적으로 가장 낮은 지위였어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룻은 또 여자의 무슨 여자입니까? 과부란 말이에요. 과부는 힘없고 소외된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이 여인과 함께 어, 같이 떡을 뗀다, 초를 찍는다, 어, 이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고요. 이렇게 대우했다는 것은 이미, 어, 보아스가 이 룻을 가족처럼 받아들인 거고, 그리고 이미 보아스의 마음속에 연약한 영혼들과 가난한 영혼들을 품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룻을 함께 빵을 떼고 또한 초를 찍는 것을 통해서 주위에 있는 많은 일꾼들도 보게 되었겠죠. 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 사람도 우리의 공동체의 일원이구나. 아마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룻에게 앞으로 살 길까지 열어주고자 했었던 이 보아스의 마음을 읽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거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룻이 마음껏 죽도록 어떻게 해요? 이삭을 일부러 흘려주게 되는데요.
그렇게 이삭을 일부러 흘려서 어, 이 주운 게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면 우리 함께 십칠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얼마라고요? 한 에바. 에바의 단위가 어떻게 되는가? 뭐 많게는 이십삼 킬로그램, 적게는 십사 킬로그램 이렇게 보는데 어, 쉽게 표현하면 이십 킬로그램 쌀 한, 하나라고, 한 푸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도 지금, 어, 이십 킬로그램를 저 쌀항의 살독에 딱 한번 부면은 그게 한, 어, 하루가 되거든요. 지금 그만큼 하루에 주었어요. 여러분, 이삭을 이렇게 떨어진 이삭을 주워서 이십 킬로그램를 줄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거의 그냥 주우라고 이렇게 흘려버린 거죠. 그래서 그 이십 킬로그램를 하루에 줍고 벌어서 그거를 가지고 이제 나오미에게 돌아갑니다. 어, 그 나오미가 보고 깜짝 놀라죠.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너 도대체 무슨 일 있었냐? 어디 가서 주웠냐? 물어봤더니, 어, 나오미가, 어, 듣기로는 아, 보아스라는 곳에 갔습니다. 갔어요. 근데 이 보아스에 대한 이야기와 정보를 듣고 이렇게 나오미가 축복을 하는데요. 우리 함께 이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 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니라 하니라.
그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아스는 복받을 사람이다. 왜냐하면 가난한 자를 돌아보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한 가지 말로 더하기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를 베풀었다. 여기서 살아있는 자는 룻과 나오미고, 그리고 죽은 자는 그의, 어, 아들과 그의, 어, 남편이었죠. 그래서 우리 가족을, 어, 기억하고 돌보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하나 가지 하는데 그 뒤에 보니까 우리와 가깝다, 우리의 기업물을 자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기업물을 자라는 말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고엘이에요. 고엘. 이제 고엘에 대해서는 이제 좀 후에 나중에 자세히 보겠지만 쉽게 설명하면 회복자입니다. 회복자. 그러니까 살다 보면 사람이 어, 항상 평탄한 길을 갈 수는 없죠. 인생의 위험과 또 인생의 여러 질고를 당합니다. 그 속에서 내려앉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내려앉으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다시 일어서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때 고엘이라는 사람, 가까운 친척과 형제가 그 무너진 가족들을 다시 일으켜주는 역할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디 팔려간 이, 이 가족을 다시 자유민으로 만든다던가, 대신해서 뭐, 어, 복수를 해준다던가, 아니면은 잃어버린 땅을 대신, 어, 회복해 준다던가, 아니면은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고 남편이 죽었을 경우는 그 계대를 이어가도록 해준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이 죽은 가족을 다시 살리는 일을 하는데요. 이런 회복자로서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일을 행해 주는구나 하면서 이 며느리를 다독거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나중에 살펴보면요, 우리와 가깝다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그렇게 굉장히 많이 가까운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뭐 한 팔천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 보아스보다 훨씬 더 가깝고 고엘의 의무를 져야 될 사람이 그 마을에 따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리는 무슨 소리냐면, 가깝다고 해서 모두가 고엘이 되는 건 아니죠. 어, 자기 친척이라고 하고 자기 형제라고 해서 다 모든 사람이 그 형제의 회복자가 되는 건 아니란 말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이 보아스처럼 준비된 사람, 그리고 그 마음의 넓이가 큰 사람들이 바로 이러한 고엘이 되는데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오늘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그래도 보아스가 특별히 이 룻이라는 여인에게 고엘이라는 그 의무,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많은 특혜를 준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어, 뭔가 이유가 있었으니까 큰 특혜를 지 모두에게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어, 처음으로 이게 추측해 볼 수 있는 건, 어, 이 모압 여인인 룻이 미모가 이, 있고, 그다음에 나이가 어렸기 때문이 아닌가 한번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아마 보아스의 지-, 그때의 나이가 한 사십 대였을 가능성이 많고요. 사십 대 이상. 그리고 룻의 나이는 십 대 후반이나 이십 대 초반이었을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은 요즘에도 무슨 뭐 띠동갑 결혼하고 뭐 두 번 두 바퀴 도는 띠동갑 뭐 결혼해서 지금 뭐 그거를 하고 있지만, 어, 어리고 예쁘고 뭐 아리따운 여자들에 대한 이 남자들의 관심, 그 관심이 바로 보아스를 움직인 것이 아닌가, 뭐 우리가 한번 추측을 해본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 그 추측은, 어, 삼 장에 지나서, 어, 아니라는 게 밝혀지게 되는데요. 이유가 이 룻이, 어, 몰래 보아스의 그 텐트에 들어와요. 그래서 한마디로 그 보아스에게 자기의 이렇게 계대를 이어달라고 이렇게 그 성적인 어떤 그런 걸 하게 되죠.
그러면 만일에 어, 보아스가 흑심을 품고 있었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아마 이 룻을 이렇게 취했겠죠. 그런데 보아스는 그러지 않았어요. 사람들 눈길을 피해서 몰래 돌려보냅니다. 이런 것을 보면 이제 단순히 어떤 뭐 흑심을 품고 뭐 미모에 반해서 그러한 호의를 베푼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두 번째로 생각해 본다면 뭐 이런 겁니다. 어, 그래도 참 사는 게 참, 어, 좋고, 그리고 그 나오미, 그러니까 시모를 따른 그런 모습이 참 아름다워서, 어, 보여준 큰 선의의 모습이 아닐까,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앞에서 보았듯이요, 십일 절에 보면은 부모와 고국을 떠나서 알지 못하는 백성에게로 온 그 룻을 칭찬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러한 옳은 행동에 대한, 그리고 선한 행동에 대한 보답으로 이 보아스가 룻을 특혜를 줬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죠. 이거는 어느 정도 맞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것만으로 이렇게 어마어마한 모든 것을 다 줄 수 있었다? 좀 애매해지죠. 왜냐하면 나중에 보면 보아스가 일부러 룻과 나오미를 살리기 위해서 과한 특혜를 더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단순히 룻의 행동이 아름다웠기 때문에, 어, 그 행동에 대한 보답으로 생각하기에는 너무 과한 이 특혜, 은혜를 베풀죠. 그래서 이제 학자들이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어, 어떻게 보아스가 룻에게 이러한 행동을 보였을까? 어, 했는데 그 이유를 마태복음에서 찾았어요. 마태복음. 무슨 소리냐? 어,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면은 이 보아스의 족보가 이렇게 나옵니다. 보아스가 예수님의 조상이니까요. 근데 보아스의 아버지가 누구냐면요, 살몬이라는 사람이에요. 살몬. 이게 나중에 보시면 룻기 맨 끝에도 이 보아스의 이제 족보가 나와요. 근데 이 살몬이라는 사람이요, 이 보아스를 낳고, 이 보아스가 오벳을 낳고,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아요. 그러니까 보아스는 어, 뭐 증, 증조 할아버지인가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다윗의. 그런데 이 보아스의 아버지인 살몬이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이 사람은 어, 여리고성의 정탐꾼으로 들어갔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리고성 정탐꾼들이 원래는 죽음의 위기를 맞았는데 거기에서 어떻게 해요? 살아나죠? 왜 살아났습니까? 한 여인이 기지를 발휘해서 그 정탐꾼을 살립니다. 그 여인이 누굽니까? 라합입니다. 라합은 어떤 여자였나요? 기생이었어요. 기생. 한마디로 여관업도 하고 뭐 매춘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게 깨끗하지 않은 인생을 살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어, 이 정탐꾼을 살려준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당신들이 이 성을 어, 이 공격할 때 이 성이 무너질 줄 아는데 그때 우리 가족은 살려달라고 어, 그 간절한 소원을 보여주죠. 그리고 나서 어, 실제적으로 그 라합의 집에 무슨 표식을 달았고 어, 가나안 성에 이르러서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그 라합의 가족은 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라합이 결혼을 합니다. 누구하고 결혼을 하냐면 정탐꾼으로 갔던 살몬과 결혼을 해요. 그러면 이런 얘기가 되는데 보아스의 아버지는 살몬이고 보아스의 엄마는 누구예요? 라합이에요. 그럼 보아스의 어머니가 라합이라는 건 어떤 뜻입니까? 자기 어머니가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이방인 여자. 그리고 그의 인생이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았던 인생이에요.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을 수 있었던 인생이죠. 그리고 뭐 물론 다른 입장도 되겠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자기 민족을 배신한 사람이에요. 그죠? 그런데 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믿음의 공동체 안에 들어오게 된 거죠. 자기 어머니를 룻의 모습을 통해서 본 거죠. 룻도 이방 여인인데다가 공동체 안에서 또 같이 살아야 되고 그 힘겨운 싸움을 해야 되는 것을 자기 어머니를 통해서 본 겁니다. 그래서 같은 심정과 같은 이해하는 마음으로 공감을 하게 되고요. 공감이 곧 그를 향한 선의의 마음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어, 여러분 그 상처 입은 치유자란 말을 아시죠? 어, 그 말은 뭡니까? 동병상련이죠. 같이 어, 아파본 사람이 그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연민하고 도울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어, 유혹과 시험을 다 당하고 약한 것을 다 당했던 이유가 뭡니까? 우리를 어떻게 해요? 동병상련하시기 위해서 그러신 거죠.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세상 속에서 어, 이웃들을 살리고 섬기고 이웃들에 대한 어, 인애의 마음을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역시 그러한 질고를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오늘 말씀을 우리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깨닫게 되지요. 아, 눈을 돌아보면 나와 같은 사람들이 보이고, 나와 같은 사람들이 보일 때는 어, 사랑과 인애의 마음을 나눠줌을 통해 식구가 되고 공동체가 되고 교회가 되는 겁니다. 교회란 그런 곳이에요. 함께 어, 공감하고 함께 세워져 나가는 곳이 교회예요. 어, 다윗의 아둘람 공동체도 그렇게 세워졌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도 그렇게 세워졌어요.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됐으면 참 좋겠다. <laughs> 이런 또 희망을 갖고 어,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이 소망의 은혜로 인애 공동체를 세워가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